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를 같이 보실 겁니다. 오늘 우리나라 시장은 정말 폭락이 나왔습니다. 사이드카까지 걸렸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 에코프로의 오늘의 주가는요, 물음표가 쳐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은요, 정말 우리나라 시장 정말 무섭게 떨어졌습니다. 실제 우리나라 시장은 장중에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 쭉 말아올리면서 진짜 큰 손들의 농락을 지켜봐야 했던 오늘 우리나라 시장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에코프로는요, 지금 우리나라 시장의 전반적인 종목들이 전부 다 갭하락이나 엄청난 하락들을 보여줬어요. 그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 에코프로는요, 결국엔 주가가 내려가지 않고 도지 캔들로 마무리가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결국엔 여러분들 머릿속에 물음표가 먼저 지어줘야 된다. 왜요? 그렇습니다. 결국엔 이 상승 반전 캔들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완벽하게 달라질 수 있고 여러분들의 대응 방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코프로를 가지고 계신 분들, 제가 매번 말씀을 드렸지만 조정이 나올 때 여러분들 정말 큰 기회 온다 라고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거래 정지가 된 에코프로, 이번에 정상회담에서 엄청난 성장을 확인한 에코프로, 그리고 결국 이 모든 것들을 힘입어서 이동채 회장님이 지금 승부를 걸고 있습니다. 이 승부수에 결국엔 준비하고 있는 반전 캔들까지 뜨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요, 정말 이해하신 분들과 모르시는 분들의 계좌 차이가 극명하게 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너무너무 중요하니까요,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죠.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 좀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 부탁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구독과 네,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일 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우리나라 시장 사상 신고가를 돌파한 이후에 오늘 엄청난 음봉이 나왔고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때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도 잔소리를 해드렸는데 여러분들 기회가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극복할 수 있고 수익을 쌓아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여러분들이 왔습니다. 그 기회는 결국엔 여러분들이 지금같이 무서운 시장을 어떻게 대응하냐, 어떤 종목을 잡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오늘 영상 마지막에 넣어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시는 거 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이번에 우리 에코프로의 실적은요, 엄청난 실적을 다시 한번 달성하는 흑자 전환 그 이상을 여러분들께 보여줬습니다. 실제 삼 분기 연결 기준 매출 거의 일조를 돌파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뭐 천오백억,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무려 천오백억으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같이 가고 있다는 건 결국엔 그렇습니다. 바로 비용 절감에 성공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엄청난 성장 소식에 오히려 주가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엔 이 실적보다 더 무서워하는 게 있었는데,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바로 정상회담, 그리고 초호화 관세를 타결시키면서 결국에는 우리 에코프로 같은 자동차 관세, 이차 전지에 대한 관세가 북미 수출에 대한 마진을 확실하게 개선시켰기 때문에 결국엔 뭐예요? 우리나라 이차 전지 자동차 엄청난 저평가 구간을 뚫어내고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뭐 기아차, 현대차 이런 종목들이 우리 정상회담을 끝으로 신고가를 도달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수첩이 있다면 꼭 적어놓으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실적 발표에 투자하면 여러분들 무조건 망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나 어떤 종목들? 그렇죠. 우리나라 상위 탑 십 종목들, 뭐 탑 백이십 안에 들어가는 종목들을 실적 발표에 투자를 하잖아요. 여러분들 백 퍼센트 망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여러분들. 모든 기대감은요, 주가에 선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에코프로 같은 이런 기업들은요, 아이알 발표를 통해서 실적 공개를 합니다. 그런데 아이알 발표에 여러분들 참여할 수 있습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참여할 수 없습니다. 결국엔 아이알 발표엔 기관 트레이너나 외국인들이 들어오는데 얘네들은 결국엔 우리보다 더 빠른 실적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걸 계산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결국엔 에코프로나 뭐 삼성전자 다 똑같습니다. 우리나라 탑 백이십 종목을 투자할 때 실적 발표는 결국엔 그렇습니다. 정보의 비대칭이 생긴다. 정보의 비대칭입니다. 이거는요, 여러분들 이건 인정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알 수 없는 내용들을 기관과 외국인들은 알고 투자를 한다는 거예요. 결국엔 이런 정상회담과 실적 발표는 엄청난 일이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에코프로를 미리 올라갈 때 준비한 여러분들은 주가가 폭등할 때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에코프로 지금 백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이건 실제 제 계좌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자랑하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에코프로 우리 언제 잡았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신저가 떨어질 때 여러분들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한번, 그리고 이, 이 자리에서 한번 매도하면서 이 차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끌고 가는 이유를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제가 실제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시켜 드릴 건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매수를 통해서 우리 넉넉하게 쓸어 담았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일 차 그리고 이 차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자랑하고 싶은 게 아니라 과연 저는 어떤 걸 보고 에코프로 투자했기 때문에 정상회담에서도 이렇게 급등할 거 알고 여기 끝자리에서 매도를 하고, 그리고 이 차 전지에 또 어떤 것들을 알고 이런 마지막 자리에서 매수를 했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저는 에코프로의 이걸 보고 있습니다. 이걸 공유하고 싶은 거예요. 과연 어떤 걸까요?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너무너무 중요하니까요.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넥스트레이드의 거래 정지입니다. 어, 이거 좋은 거 아닌가요? 무슨 말이냐면 십일월 오일부터 오늘입니다. 오늘부터 십이월 삼십일 올해 끝까지 한국거래소의 대체 시장에서 카카오나 에코프로 등 유가증권 시장 열한 개 종목을요, 거래 제한 시행을 발표를 했습니다. 결국엔 거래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뭐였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평균 거래량이 너무너무 높기 때문에 일정 비율 이하만 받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 말은 즉슨 뭐예요? 넥스트레이드의 출범 이후에 빠르게 성장하는 종목들은 걸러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건 좋은 거 아닌가요? 자, 그렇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나라 시장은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제재는 뭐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수익을 지속적으로 제재를 하는데 이런 규제 준수를 위해서 거래량이 많은 종목들을 한도를 맞추려는 조치일 뿐이다. 자, 그 말은 즉슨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결국엔 이 조치가 끝나는 타이밍에 주가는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은 맞아요. 반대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결국엔 넥스트레이드의 이런 규제 준수 때문에 거래량이 급감할 수밖에 없다면 결국엔 넥스트레이드에서 일부 투자자 중에 고액 투자자들, 특히 외국인이나 기관 트레이더들이 심리적인 매도 압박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만 개의 별표가 필요합니다. 지금 정상회담 실적 발표에 대한 엄청난 호재는 이미 준비된 사람들의 지금 수익 실현 자리다. 그리고 이미 준비된 사람들의 이렇게 수익 극대화하는 피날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거기다가 넥스트레이드에 대한, 맞아요, 악재가 뜨다 보니까 결국엔 어떤 일이 있다? 일부 투자자들이 매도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들, 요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폭락하는 오늘 우리나라 시장이었어요. 그죠? 폭락을 해야죠. 그런데 주가는 고작 이십일선도 아닌 십일선을 지켜주면서 도지 캔들을 만들어 줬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시켜드리는 건 모든 주가는요, 떨어져야 될 자리에서 떨어져야지 맞는데 떨어져야 될 자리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면 오히려 여러분들은 공부를 통해서 왜 떨어지지 않는지를 찾아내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오히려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매번 드렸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바로 에코프로의 오늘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늘어난 게 있습니다. 바로 공매도예요. 오늘만 사백칠십억이 늘어났는데요. 최근 들어서 사백칠십억짜리는 없었습니다. 그죠? 그만큼 지금 이 자리가 엄청나게 매력적인 매도 포지션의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을 킨 겁니다. 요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요, 정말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분만 집중을 더 잘 하시고요. 더 중요한 건 수첩이 있다면 꼭 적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이 주식 에코프로뿐만이 아니라 선물 주식, 뭐 코인 시장 전부 다 맞아떨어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도지 캔들이 떴어요. 여러분들 도지 캔들의 의미는 뭐죠? 그렇죠. 바닥에서 매수세와 위에서 매도세가 싸워서 비긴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딱 캔들 하나만 봤을 땐 그렇지만 주가는 내려오고 있었어요. 특히 분봉상 보시게 되면요, 오 분봉상 이렇게 내려오는 하락 추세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거기다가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 엄청난 폭락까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렇죠. 내려가는 캔들을 멈춰 세운 도지 캔들이 발생됐다는 건 결국엔 매도의 압박을 완벽하게 이겨낸 매수세가 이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교과서는요, 이 도지 캔들이 나온다 이러면 상승 추세로 변환이 되는 신호로 많이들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은 이걸로 멈추는 게 아니라 제가 십수년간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드리면서 도지 캔들은 다음 캔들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저밖에 말씀드리지 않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귀담아 들으세요. 도지 캔들이 나온 이후에 어떤 캔들이 나와야 되냐? 바로 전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와야 됩니다. 무조건입니다. 자, 그리고 도지 캔들의 거래량을 월등히 넘어서는 거래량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엔 바닥에서 여기에선 매수해도 되겠지 라고 하는 매수세가 이겼어요. 그리고 도지 캔들을 만들었는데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붙는다면 여기에서 매수세가 확실하게 힘을 얻으면서 다시 한번 매수세가 더 커지고 그 매수세는 전고점을 노-, 넘어가게 되고 매도세가 고갈되면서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하는 원리다라고 말씀드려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 도지 캔들 뜨고 나서 이 도지 캔들이 확인 사살을 하기 위한 성장이 나와야지만 주가가 다시 상승을 한 겁-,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캔들이 여러분들 교과서에 나오는 거고요. 그냥 그림만 보고 외우시면 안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바로 이 자리였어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오늘 구만 오천 원 자리에서 어떤 게 많이 터졌다고요, 여러분들? 그렇죠. 바로 공매도가 터졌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자, 공매도라는 게 뭐죠? 없을 공을 써서 없는 걸 매도한다는 거예요. 없는 걸 매도하기 위해선 결국엔 신용을 써서 빌려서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빌려서 매도하는 걸 갚기 위해선 결국엔 매수 버튼을 누릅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여러분들. 오늘 사백칠십억의 공매도가 늘어났다는 건 사백칠십억 원의 공매도 세력은 결국엔 장기적으로 매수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악재라면 이 자리에서 진짜 매도 버튼을 누르면 되죠. 그런데 공매도를 통해서 하방으로 내려갈 때 수익을 얻, 얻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공매도를 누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 후에 단기 조정 국면에서 나는 수익을 덩달아 같이 보고 싶어 라고 한 사람들이 공매도로 누르고 다시 중장기 포지션이 다시 올라가기 시작할 때 공매도를 청산시키면서 주가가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건 구만 오천 원 도지 캔들의 고점이자 공매도가 엄청나게 쌓여있던 구만 오천 원이 중요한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구만 오천 원을 넘어갈 때 공매도 세력들이 청산을 당하면서 매수 버튼으로 상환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런 양봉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이게 시장 질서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에코프로는 지금 관세 전쟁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았다. 그런데 그걸 밑바탕해주는 실적이 올해 일월부터 주구장창 올라왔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실적 발표와 정상회담이 섞여 있을 때 이때 최대 수혜주로 에코프로를 미리 투자한 사람들의 수익 실현, 차익 실현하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도지 캔들이 뜨면서 도지 캔들의 고점에서 공매도가 가장 많이 터져 나왔다는 건 결국엔 다시 한번 상승 포지션에 엄청난 매수 물량이 쌓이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저는 바닥에서 잡고 여러분들과 수익을 끌고 가고 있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뭘 봐야 된다? 그렇죠. 이동채 회장의 승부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이지? 요거 이해 안 되시면 안 됩니다. 자, 최근에 이동채 회장님께서 사월부터 칠월까지 열 건 이상의 대량 보유 상환 보고서를 제출하면서 결국엔 주식담보대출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천사백만 주 수준의 엄청난 주식담보를 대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이게 그렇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자 보세요. 언제냐면 쓸어 담았을 때가 언제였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오월 달이었어요. 오월 달. 여러분들과 육 차 매수를 통해서 쓸어 담았던 적이 바로 오월 달이었어요. 최저점이었죠.
최저점에서 저는 매수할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한 가지였어요. 뭐다? 이동채 회장님이 결국엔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자, 생각해보세요. 주식담보대출을 하고 있다는 건 이 주식담보대출을 해준 사람이 중요한 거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주식담보대출이라는 건 주식을 받아서 돈을 내주는 사람, 즉 기관 애들이 이걸 하는데, 기관 애들은 우리 에코프로에 돈을 내줄 때 주식 분석 안 하겠습니까? 저와 같은 투자자산 운용사들이 즐비한 뭐 백 명도 넘게 한, 있는 이런 사람들이 분석을 했는데, 야, 에코프로 성장하고 있는데, 에코프로 앞으로 인니 때문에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우리 미국 때문에 에코프로 뭐 전기차 이런 수요 폭발할 것 같은데, 결국엔 지금의 주가는 어때? 어, 낮아 보이는데, 야, 여기서 담보대출 해줘도 되겠다 라고 하면서 열 건 이상의 담보대출을 실행을 해줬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결국엔 이동채 회장님도 이걸 알고 내부자가 이렇게 주가가 저점에서 주식담보대출을 기관 트레이더들이 승인을 해주고 가져갔다는 건 지금 주가가 하방으로 경직되고 있다. 그러니까 하방으로 내려갈 것보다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더 크다라고 하는 걸 경영진 중에도 이동채 회장님께서 말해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엔 이동채 회장님은 지속적으로 올해 에코프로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 외부 투자자들에게 지속적으로 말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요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요거는 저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동채 회장님이 돈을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제가 약 한 천사백만 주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천사백만 주 곱하기 약 오만 원에 어, 가져갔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이거 얼마예요? 여러분들 칠천억이에요. 칠천억. 아니, 칠천억까지 대출을 받아서 과연 혼자서 밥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일까요? 그렇습니다. 요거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인데, 내부자가 칠천억이나 매수를 하고 이 돈들을 결국엔 어떻게 하고 싶을까요? 그냥 투자를 하고 싶을 건가요? 그렇죠. 결국엔 여러분들 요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전 상장이라는 엄청난 메커니즘을 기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최근에 연속 흑자를 진행이 됐고, 에코프로비엠은 이번 삼월 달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삼 분기 실적 유지하면서 이번 실적이 중요한 이유는 결국엔 코스피 이전 상장 수, 어, 추진이다 라고 삼월 주총에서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 부분이에요. 자, 에코프로비엠의 최대 주주가 누구예요? 에코프로죠. 에코프로의 최대 주주가 이동채입니다. 자, 그런데 이동채 회장님이 칠천억에 대한 대출을 받았습니다. 이걸요, 그냥 맨눈에 그냥 투자를 하는 그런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결국엔 자기 지분을 늘리면서 투자를 해줘야죠. 돈을 밀어줄 때 이동채 회장님도 받는 게 있어야죠. 그게 바로 이전 상장이나 대형 엠앤에이나 아니면 인수합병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인적 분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인적 분할할 일은 없기 때문에 결국엔 이전 상장이나 대형 엠앤에이 쪽으로 생각을 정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지금 내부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이런 내용들과 지금의 주가 상승 이 모멘텀들을 알고 있다면 결국엔 에코프로 그렇습니다. 이렇게 장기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쟁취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자, 이런 것도 모르고 투자하신다면 결국엔 여러분들 수익을 저조하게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 꼭 기억하시면서 다시 보시고 또 이해하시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너무 힘듭니다. 저 여기에서 매수해서 아직 물려 있는데요. 저 오랫동안 물려있는 주주입니다. 어떻게 이제 대응을 하고 추가적인 매수 타점은 어떻게 될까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 그런 분들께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곳에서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에코프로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좀 도와드리면서 에코프로에 대한 네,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에코프로는 여러분들과 정말 언제부터였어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달부터 어, 도와드렸네요. 자, 그리고 자, 보세요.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냐면 요거 너무너무 중요하죠. 제가 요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에코프로는 사만 칠천 원 이탈하면 무조건 눈을 감고 쓸어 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어, 이후에 수익 극대화하면서 백 퍼센트 넘는 수익들 여러분들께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수익 끌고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질적인 매수 매도 타점과 함께 에코프로에 대한 기회 얻고자 하시는 분들 네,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저는 더 중요한 건 우리 에코프로보다 더 중요한 지금의 우리나라 시장에서 기회를 잡는 여러분들 되셔야 된다. 자, 이 기회는 결국 수익인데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선 여러분들 테마주를 따라다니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테마주 중에도 대장주를 따라다니셔야지만 결국 이런 시장 하락에도 수익이 크게 크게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굿모닝 브리핑 말씀을 좀 드리고, 오늘 일동제약이 엄청난 상승 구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 십삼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만 삼천백 원에 여러분들, 어, 일동제약 매수합시다 라고 여러분들 보세요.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건 뭐예요? 오늘 시장 너무 안 좋은 구간에도 우리에겐 삼십 퍼센트 남는 수익 구간을 돌파를 해줬다는 거죠. 너무너무 축하드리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대한광통신은 오늘 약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칠십이 퍼센트 수익률 돌파하면서 우리 오늘 이 차 매도를 통해서 십 퍼센트 비중 축소하고 수익을 챙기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결국 우리나라 시장 오늘 정말 패닉셀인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오늘 외국인들이 일조가 넘게 팔다가 지금은요 이백육십억밖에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순매도로요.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다? 결국에 외국인들은 지금 우리나라 시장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주식은 뭐다 여러분들? 그렇죠. 부정적인 사람들은 절대 수익을 못 먹는 장이다. 이럴 때 여러분들의 기회가 온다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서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기회 잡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아직까지도 안 누르신 분들 계신다면요. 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되니까요. 다시 한번 어, 부탁드리겠고요. 더 중요한 건 그렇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셨기 때문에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셨으니까 일 분만 더 집중하셔서 꼭 가져가시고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 큰 도움이 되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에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